슈퍼스타 K 작가진 분들, 담당자분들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탈락이면 탈락이다, 합격이면 합격이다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4년 동안 기다리고 있어요.
4년이 지났는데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뭐 인사를 왜 그렇게 하세요?
목이 갑자기 쉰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이 갑자기 전환의 마이크가 웬 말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, 저번 시간에 노래 그 슈퍼스타 K 출신인 거 얘기하시다가 노래 한 구절을 불러드렸더니
마이크 있으면은 전 여러 곡도 많이 불러드릴 수 있어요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선생님 전환에 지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장비, 가사를 모른다라고 할까봐 또 노트북을 준비해서 선생님 보이시는 쪽에 이렇게 잘 이렇게 비치해놨거든요. 선생님께서 오늘 노래 곡 해석 한번 해주세요.
인연인데
네. 누가 부른 거죠?
이선이요.
네.
슬퍼요, 노래가.
노래가 슬프고 그 슈퍼스타 K 했을 때 나갔을 때 불렀던 노래인가요?
네. 네, 불렀던 노래.
이 노래를 듣고 아직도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금평당 선생님에게 슈퍼스타 K 작가진 분들, 담당자분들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탈락이면 탈락이다, 합격이면 합격이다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4년 동안 기다리고 있어요.
4년이 지났는데.
기다리다가 신이 왔어요. <laughs> 이거 슈퍼스타 K 출신분 작가분들 이거 보시면은 연락 주시길 바라면서 노래 시작하겠습니다.
이렇게 바로요?
네, 이렇게 바로 해요. 네, MR 틀어주시고.
아, 잠깐만요.
왜? 선생님, 슈퍼스타 K 작가분들이 보고 계세요.
네? 미워요.
네, 고!
잠깐만요.
왜?
내가 기대한 마이크 아니에요.
아, 홍준표 의원님이 해주신 말이 있는데요.
네.
그 핑계는 김건모 노래일 뿐이야. 이렇게 말을 해주셨거든요. 근데 구독자분들과 약속이니까 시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피디님이랑 나랑 잘못된 만남인 것 같은데.
아닌데요? <laughs>
아, 왜 그래? 아, 왜 그래, 진짜. <laughs> 노래 부르라는 거예요, 말라는 거예요, 진짜.
뭐 했는데요, 내가? 뒤에서도 이거 손 흔들어 드린 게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. 감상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요.
알았어요. 감사합니다.
알겠어요, 선생님.
약속해요, 이 순간.
탈락! 슈퍼스타 K 탈락!
나 못하겠어요.
프로는 절대 냉정해. 탈락이야!
나 진짜 못하겠어요. 약속해요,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나는 기록하리란 걸. 인연이라고 하죠. 거부할 수가 없죠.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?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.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. 됐죠?
네, 제가 선생님 개인적으로 선생님 평가해도 될까요?
네. 네.
해도 될까요?
네.
우리 선생님 선곡이 만약에 훌륭했다면 전 합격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
다음 시간에는 제가 준비한 선곡한 노래로 우리 선생님과 함께 준비를 해볼 텐데요.
네.
네, 우리 선생님 데뷔 이러다가 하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요. 다시 연락 와야 되는데.
네, 이 노래로는 제가 봤을 때 연락 안 올 것 같아요.
<laughs> 다른 노래로 내가 연락 올 수 있도록 선곡해서 저희가 하드 트레이닝 한 다음 시간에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슈퍼스타 K 작가진 분들 탈락이면 탈락이다, 합격이면 합격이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.
사람 두 번 죽여요.
<laughs>